아침에 산노미야역이에요. 날씨가 되게 시원해요.
유니버셜 가려고 왔어요.
쩡니버셜. 이제 역으로 들어가서 지하철을 타고 갈 겁니다. 바이. 유니버셜 시티 입구는 아니고 역에서 나왔어요. 입구.
쩡니버셜.
아, 아.
같이 찍자.
<laughs>
쩡니버셜 왔어요.
아. 가자.
아, 눈부셔요.
가자.
비가 완, 안 와서 좋아요. 유니버셜 와서 아침 먹어요.
화이팅.
네요.
오.
닌텐도 월드 속으로 들어가요.
고!
동키콩 어딨지? 동키콩 해리포터에 왔어요.
해리포터. 쩡.
여기도 좀 이따 버터비어 맥주 판다.
오. 쩡의 시점.
뭐야, 식물.
어.
콩은 우는 거 알지?
어? 어, 만드고라.
어. 콩은 울잖아. 해리포터는 도착.
도착. 해리포터 캐슬.
아직 여유 있어.
해리포터.
그 막 두 시간씩 기다렸어.
옛날에는 두 시간씩 기다렸다고요?
네. 옛날에 여기, 여기 다 줄이었어요.
지금 이렇게, 지금 이렇게 텅텅 비었는데요?
닌텐도 월드가 없었거든요.
해리포터 망했나요?
해리포터는 건재합니다.
<laughs> 삐링. 스페이스 판타지. 이거 타러 왔어요.
할리우드예요. 미국이에요.
어디가 할리우드야?
여기 할리우드 거리잖아. 미국 성적이 안 보여?
아, 진짜? 아, 그러네. 근데 이게 끝이야? 할리우드 거리 이게 끝이야? 그래? 전혀 몰랐어.
여기, 여기만 찍으면 미국이, 미국에 왔다고 속일 수 있어요.
콩이다.
킹콩.
콩, 몽콩.
무슨 소리? 미니언즈 파크.
근데 미니언은 다 애기들용이라 놀이기구 탈 거 없어. 망아야, 이거 타느라. 이거, 이거 찍어, 이거 찍어, 이거 찍어.
다 젖었어요.
다 젖었어요.
주라기 파크 더 라이드.
이거 봐요, 다 젖었어요.
옷도 다 젖고 머리 봐, 머리.
내 앞머리 어쩔 거예요?
누구세요?
엉덩이 다 젖었어.
너무 많이 젖었어.
아, 어쩐지 우비를 아... 한 개를 구매하려 했는데 카드에서 돈이 세 번 빠져나가서 담당자를 기다리고 있어요.
다이핀시 데스.
이거 찍.
이 하얀 색깔, 하얀색 자판기.
우리에게 이런 시련이. 매분규.
매분그.
아, 이거 나 뭔지 알아. 이거, 이거 타이밍 맞게 하면 얘가 나온대.
맞아.
찍어봐. 콩줄을 엄청 열심히 기다리고 있어요.
아, 아, 아,
너무 오래 기다렸어요. 아직도 한 시간이나 더 기다려야 돼. 너무 힘들어요.
알려주세요.
사람이 할 짓이 뭐 어때요?
마리오, 마리오 카트 기다리고 있어요. 여기서 튀겨서 직접 이렇게 갖다 줘요, 하나씩. 배고파요. 밥은 안 주나?
우동. 밥 안 줘.
우동. 튀김이 너무 안 나와서 의심했는데 나왔어요. <laughs> 열심히 비비고 있어요. 구루공. 소화되려고 사는 거예요. 곤약 젤리. 다리가 너무 아파서 접시 하나 샀어요.